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바이오코리아 2023이 서울 코엑스에서 개막했습니다. 의료비 후불제 신청자가 200명을 돌파하며 취약계층의 의료비 부담 해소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ITV 충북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코로나19 위기경보를 심각에서 경계로 하향 조정하고 6월부터 본격적으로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회의에서 김 지사는 일선 현장에서 공무원과 의료진의 협조와 헌신 덕분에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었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또한 김 지사는 코로나19 단계는 하향됐지만 개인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감염 취약시설을 관리하는 등 감염병 대응에 끝까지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바이오코리아 2023이 서울 코엑스에서 개막했습니다. 바이오코리아는 국내 바이오 행사 중 가장 큰 규모의 행사로 올해 전시는 컨퍼런스와 비즈니스 포럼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컨퍼런스에서는 바이오헬스 분야 전문가가 참여해 최신 기술의 공유를 위한 발표와 토론이 진행되고 전시에서는 글로벌 기업과 국내 기업의 첨단 바이오 서비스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이오코리아 2023 행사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바이오코리아 2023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료비 후불제 신청자가 200명을 돌파하며 취약계층의 의료비 부담 해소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신청자는 65세 이상이 가장 많았으며 질환별로는 임플란트가 가장 많았습니다. 수혜자들은 경제적 부담으로 치료를 미루고 있었는데 의료비 후불제를 통해 도움을 받아 치료할 수 있었다며 감사의 뜻을 보였습니다. 도 관계자에 따르면 의료비 후불제가 필요한 취약계층을 선제적으로 발굴해 도민의 의료비 부담 해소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충북도는 수혜자 및 참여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모니터링을 실시해 의료비 후불제의 안정적인 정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원익 머티리얼즈를 방문해 암모니아 기반 그린수소 생산시설을 점검하고 사업 확대를 모색했습니다.
암모니아 기반 수소 추출 방식은 이산화탄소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수소 생산 방법입니다. 이날 현장에서는 암모니아 수소화 장비를 포함해 촉매 제조 공정과 안전관리 능력에 대한 점검이 이루어졌으며 암모니아 도입 및 향후 사업화 방안에 대한 심도 있는 토론도 이어졌습니다. 김 지사는 청정수소를 경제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은 발상의 전환이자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의 핵심이라며 충북을 청정에너지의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도와 청주시, 이녹스 첨단 소재가 청주 오창 테크노폴리스 산업단지 내 2차 전지 소재 제조공장 신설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투자 협약은 공장 신설 투자와 행정적 재정적 지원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으며 실투자가 완료되면 약 200명 이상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북은 현재 2차 전지 생산액 및 수출 비중 전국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기술력 있는 2차 전지 기업 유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 김경훈 대표이사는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2차 전지 시장에서 기업의 발전은 물론 지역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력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역 국회의원들을 초청한 예산정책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도정 주요 현안과 2024년 정부 예산 주요 사업을 설명하고 협조를 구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중부내륙 연계발전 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과 충청권 광역철도 청주도심 통과를 비롯한 15건의 현안 사업을 설명하고 국회 차원의 지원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지역 국회의원들은 충북도의 현안 사업이 중앙부처 예산과 국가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긴밀히 공조하고 충북의 내년도 정부 예산 확보를 위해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충북도가 국가철도공단과 충북의 철도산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국가철도공단은 철도시설의 건설과 관리를 주요 임무로 하는 국토교통부 소관 준정부기관으로 충북 내 교통편익 증진과 철도산업 활성화를 위해 뜻을 함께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선정된 오송철도클러스터 국가산단의 성공적인 구축은 물론이고 국토균형 발전과 교통편익 증진을 위한 상호 협력사항 등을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충북도와 국가철도공단은 보유 역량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상호 지원함으로써 철도산업이 도내는 물론 국내를 넘어 세계로 진출할 수 있도록 협력할 계획입니다.
충북도가 인구 감소 지역 대응 기본계획 수립 연구용역 중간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보고회에서는 도내 지역 여건 분석 등을 통해 충북 인구 감소 지역 대응 계획을 제시했고 이에 대한 참석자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호종 행정부지사는 도내 인구 감소 지역은 6개 지역이지만 인구 증가를 위한 노력을 하지 않으면 도내 모든 지자체가 인구 감소 지역이 될 수 있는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다며 인구 감소 지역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다양한 사업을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발전 지역 투자유치 기반 조성을 위한 대단위 산업단지 조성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투자유치 기반이 열악한 제천 등 7개 저발전 지역에 산업단지를 확대 조성하기 위해 충북도와 시군, 충북개발공사 간 협력 방안이 담겼습니다. 또한 협약은 충북개발공사의 적극적 사업 시행자 참여 등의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은 인구 유입과 지역경제 활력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양자과학기술 산업생태계 발전 포럼이 청남대에서 개최됐습니다. 포럼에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정재욱 양자기술개발지원과장이 국가양자과학기술 정책 방향을, 김기웅 충북대 물리학과 교수가 충북 양자산업 활성화 방안에 대해 주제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충북 양자과학기술 산업생태계 발전 방안에 대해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양자기술이 미래산업의 게임 체인저로 부상하고 있다며 충북의 반도체와 2차 전지, 바이오 산업을 토대로 양자기술 산업 생태계 조성을 주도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이 감염병 매개모기 감시 사업을 시행합니다. 연구원은 청주도심 내 모기 민원 다발구역에서 일일 모기 발생 감시 장비를 활용해 신속한 방제를 한다는 계획입니다. 연구원은 장비에서 채집되는 모기를 분석해 일본 뇌염과 말라리아 등 주요 감염병을 매개하는 모기의 발생량을 감시하고 감염병 유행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또한 지속적인 감시 활동을 통해 모기를 매개로 한 감염병으로부터 도민의 건강을 보호할 계획입니다. 충북도가 이달 중 2023년 2분기 산업단지 지정계획을 변경 수립합니다. 이번 변경 계획에는 제천과 증평 등 도내 저발전 지역의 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신규 산단의 조성 계획이 포함되며 국토부 심의를 거쳐 충북도가 최종 지정 계획을 고시하게 됩니다. 충북도 산단관리과는 향후 산업단지 지정계획 수립 시 제천과 단양 등 인구 감소 지역의 산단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상환 산단관리과장은 투자유치 지역 집중 해소를 위해 지속적으로 힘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충북농정포럼이 충북연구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충북농정포럼은 충북농업의 비전을 제시하고 농업인의 고소득 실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주제 발표와 종합토론을 통해 종합적인 지원체계의 필요성과 농업 분야 6차 산업 접목을 통한 고소득 실현에 대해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정주 여건을 개선하는 등 종합적인 방법으로 충북 농업인의 고소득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도가 세계체육기자연맹 총회에서 2027 충청권 하계세계대학 경기대회를 홍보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대회의 비전과 경기시설, 유치과정 등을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충청권 4개 시도지사는 조직위원회 설립과 대회 개최 준비 상황 등을 소개한 뒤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한편 충청권 대회는 2027년까지 대회 인프라를 비롯한 제반 사항을 체계적으로 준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북갤러리가 개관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충북갤러리는 충북미술의 우수성을 알리고 충북 작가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서울 종로구 인사동 인사아트센터 2층에 마련됐습니다. 개관식은 김영환 충북도지사의 환영사와 주요 내빈의 축사 등의 순서로 진행됐고 행사 종료 후 참석자들은 개관 전시회를 자유롭게 관람했습니다. 앞으로 충북갤러리는 공모를 통해 지역 작가들에게 전시 공간을 대관하는 등 지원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충북도 민생사법경찰팀이 하천 환경오염원에 대해 2분기 특별단속을 실시합니다. 2분기에는 보은과 옥천, 영동을 대상으로 도시군 합동 집중단속을 실시하고 그 외 시군에서는 자체 단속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또한 폐수 부적정 처리를 비롯한 하수 수질오염 유발 행위 등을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도는 특별단속 중 확인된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관할기관의 행정처분을 요청하고 형사사건은 민생사법경찰팀이 직접 수사해 검찰로 송치할 예정입니다. CBITV 충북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